Kiss, kiss, fall in love.
어?
네, 저 사람은 용기가 맞고요. 아, 여기가 <laughs> 어디냐면요. 어, 네. <laughs> 어.
여기 용산역이잖아. 그 도파민 타워에 여기.
여기가 도파민 타워가 진짜 제대로 오픈을 했다는 사실.
아, 그래서 여기 오늘 오픈한 데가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플레이인더박스 역시 쇼핑 지원금으로.
응. 쇼핑 지원금을 지원해 주셔서 마음껏 쇼핑을 하러 Let's go!
네, 네.
<laughs> 아이파크몰.
아, 뭐가 보인다.
이번에 놀이공원 컨셉이래.
여기 뭐 관람차 같은 거 보인다.
어, 어, 어허.
야, 오픈 이벤트 뭐야 이거? 일만 원 이상 구매 시. 어? 이거 또 준다. 어? 아, 풀박스.
엥?
아, 풀박스. 아, 아, 풀 박스 쉽지 않은데.
하나쯤은 풀 박스 구매하고 싶을지도? 저것 때문에.
아, 여기 중국 참여
<laughs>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일단 냅다 들어.
바구니 딱 들어.
큰 걸로 들어. 어.
아유, 잠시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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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이거 돌아가. 아주 천천히. 어, 얘, <laughs> 모자 쓴 이거 뭐야, 얘네.
어? 새로운 버전이다. 아닌가? 아니, 다른 애.
햇반이 아닌 것 같아.
얘다, 얘네다.
애니멀 파티. 뭔가 중국 캐릭터인가 봐.
오아이오 뭐야.
귀엽네.
잠시만, 여기도 이게 입점했구나.
호글로.
어? 뭔데?
호글로 나 요즘 너무 좋아해. 어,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만, 만 구백 원.
이거, 아, 아, 나 이거, 이거 해볼게, 이거.
아, 이거?
어.
오케이.
운명.
어, 이 히든도 귀여워.
어, 나도 만져볼래. 아, 아, 아. 어, 이거 귀여워.
이게 진짜 예쁘다. 아우, 근데 이빨이 쉽지 않다.
너무 이빨이다. 얘도 이렇게 딱 봤을 때 아주 귀엽지만 들춰보면
아이고.
너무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야, 이런 털복숭이들은 좀 귀여운 스타일. 우와, 혓바닥.
어, 얘 혓바닥, 어, 이빨이 너무 어금니.
어, 얘도 이빨도 있어. 어금니.
헐, 얘도 너무 이빨이야. <laughs> 너무 그런 거 알지만.
이빨이 포인트야. 어, 알지만서도 쉽지 않아. 오징어 게임이 나왔어?
그러네? 오징어 게임이네. 탑이잖아, 탑.
어, 맞네. 별게 다 나오네.
별게 다 나온다.
와, 다이노도 좀 다양해진 느낌은 나만 느끼는 거야?
엄청 많아졌어.
그치, 그치. 소닉?
소니?
어? 닥터 에그맨?
에?
빡빡인데, 이 사람? 닥터 에그맨?
어, 이거 머리띠 쓴 빡빡인데?
아, 닥터 에그맨이 원래 그 빡빡이라서 에그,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에그.
아, 에그맨이구나. 그럼 이런 건 안 모아? 빡빡이 같은데?
아, 걔네는 이제 가면성 가라 빡빡이는 아니고. 에그맨은 너무 가지고 싶은데? 아, 나 일단 이거는 에그헤드가 무겁겠지? 잠시만.
가벼울 수도 있어, 의외로. 소닉 애들이 머리가 무거워서.
아, 이거다, 에그헤드. 이거다!
맞아?
이거다! 에그헤드다.
그거 맞아?
왜냐면은 소닉 애들은 다 비슷하게 생겼잖아.
어.
무게가 비슷해. 얘만 무거워.
이거 히든 아니야? 히든 시크릿?
히든도 좋아, 오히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담아!
자, 리오 스노우 마이티 잭스.
아, 이게 마이티 잭스 그, 어, 반 엑스레이 버전.
반 갈 돼가지고 한쪽은 엑스레이. 이런 가지고 이거 귀여운데?
진짜 마이티 잭스.
구테타마? 어, 이건 또 딸기야. 아, 이게, 이게 이거구나, 이게. 이거 예쁘다. 이게 제일 예쁘다.
아, 이게 뭐냐?
그거 뭔가 스노우볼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이 안에 얘를 넣을 수 있나 봐. 별게 다 있네. 만 사천 원?
이렇게 사주면 엄마 아빠가 어딨어? 아, 이거 이렇게 돌리면은 앞으로 나가나 봐.
어? 어? 맞네. 아, 이거 그거 안 떨어지는 거.
아, 아! 안 떨어지는 거다.
아, 이거 만 사천 원 괜찮은데?
어, 또 이거? 아, 귀여워.
루루도 인기더라.
루루.
아니, 패키지 봐봐.
너무한 거 아니야? 돼지를 팔면서 스팸 안에 넣는 거?
어? 심지어 여기 세 개 들어있대. 맞지?
엥?
어, 이거 스팸 귀엽다.
저 모래성.
어, 이거 진짜 귀엽다. 수박도 귀엽다.
가오리, 가오리 타고 있는 애들 귀여워.
어, 가오리 미쳤다. 와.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귀엽다, 귀여워.
<laughs> 어떡해.
이런, 어, 이거 진짜 라인업이 엄청 많네. 이게 진짜 있겠다. 이런, 이거.
어떡해. 디오라마 진짜 잘해놨다.
와. 이거랑 이거가 난 압도되는 것 같아. 지하철이랑 이거.
지하철은 근데 이 지하철이 좀 중요한 것 같지 않아?
아, 들어있어.
어.
안에 들어있는 거야.
어. 근데 이거 뭔가 풀셋 모으고 싶잖아.
이게,
나는 이런 책상 하나씩 얻어가지고, 어? 나 이거 하나 살까봐.
어, 이거 괜찮은데. 오늘 책상. 나이스. 그럼 오늘도 출근.
이건가 봐.
이거다, 이거다.
이거 같아.
어.
이거냐?
얘는 올 토끼만 있고, 얘는 토끼 아닌 애가 들어있어.
아니면, 토끼 아닌 애 별로 안 갖고 싶어.
그러니까 이,
아, 이거 근데 물 따라 먹는 거 좀 귀엽다. 낙서하는 애랑.
카피바라 나올 수도 있다. 어, 조심해야 된다, 카피바라.
아, 카피바라만 아니면 돼. 진짜로 카피바라만 아니면 돼.
오케이.
첫 번째 거 해볼까?
어, 이거 인기 진짜 있는 거야.
어, 아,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아빠, 이거 봐.
어, 산리오랑.
쪼톤? 쪼톤이래.
어, 이건가 보다, 이거.
쪼똥? 어.
이만 오천 원.
야, 신우 이거, 이게 진짜 미쳤는데?
와, 이건가? 이거다, 만 칠천 원.
아, 이거 신우 하나 해볼까? 인형 이거? 나 예전에 여기서 시크릿 나왔던 기억이 있어서 한번 <laughs> 이거 해볼게.
오케이. 어, 좋아. 오, 얘는 쇼핑 카트가 듬뿍듬뿍 찹니다요.
어. 어. 어머. 이거 직접 이렇게 담아가지고 가짜 파우치 꾸미는 건가 봐. 파츠들이 너무 예쁘다.
이거 장바구니도 이런 것도 사고 싶어 했었는데.
난 지금도 사고 싶어. 한때가 아니야.
얘네랑. 시리즈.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아, 이거 뭐냐? 아, 진짜 완두콩 같은 거는 진짜 어이없게 생겼다.
접시도 들은 것 같아.
접시 보자. 내가 한번 볼게. 접시 들었네.
접시 들은 것 같아.
어, 아, 나 이거 한번 해볼까? 제일 가벼운 거에서 얘 해야지.
제일 가벼운 거?
완, 완두콩.
<laughs> 내가 검수 간다, 검수 간다.
완두콩 간다. 아니, 아니, 점수가 아니고 할 필요 없어.
어?
완두콩이야.
근데 납득이 돼.
완두콩이야. 나도 간다.
가벼워.
나 간다.
뭔가 가벼운 것 같아.
예! 메인에 있다고, 메인에.
<laughs> 어?
와, 벌써 다 털렸어. 아, 봐봐.
에?
인기야. 아, 잠시만.
아, 근데 로우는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래.
아, 귀여워.
아, 있지.
어, 이런 근본이 이쁜데?
어.
부룩 미쳤는데? 어, 잠깐만, 프랑키.
오. 아, 프랑켄 기계야.
프랑키는 기계야.
뼈가 아니니까.
어.
그 우솝은 영혼이니까 약간 유령으로 돼 있고.
아, 그러네.
어, 어.
어, 나 역적은 좀 괜찮을지도?
이거 해보게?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하려고 그러면 하나 있으면 안 되고, 이왕 할 거면은 두 개. 근데 다 호환이 되는 거 같지, 발판이? 다 버전마다? 그렇지, 다, 다, 아, 미쳤다, 이거.
어, 야, 그런 것 같다. 나는 이 시리즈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아, 나 미쳤다, 잠시만.
다른 것도, 이거 해군, 칠무해, 칠무해.
미쳤다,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는 루피 귀여워.
진짜 미쳤다.
아, 비, 이거 조로.
어떡하지? 어떡하지, 진짜? 잠시만. 아, 미쳤다니까. 여기선 조로가 진짜 멋있고.
근데 이게 개수가
아, 엄청 많네? 왜 이렇게 많은 거지? 히든이 있나? 아니야, 히든 없어. 이 제품이 히든이 없는 제품이야.
중복도 나오겠다는 건가?
어, 몇 갠데?
어, 나 요거 해볼게.
저쪽에 두 세트네.
나 요거. 내 거는 요쪽에다가 둔다. 아, 여기 있다. 히든 세 개 있다. 히든 세 개.
아, 여기 있네.
참나. 뭐가 목표인데?
도로.
부룩?
어.
부룩 내가 목표를 뽑아가지고 이미 여기 부룩 없어.
두, <laughs>
어, 잠시만. 어, 나, 나, 나 이렇게, 나 두 개 할래.
가벼운, 그냥 엄청 가벼운 게 있고.
나 이렇게, 이렇게 두 개 할래. 나 프랑크 뽑은 것 같아.
나 일단 이거 하나.
나 퍼글러 뺄래. 이미 있으니까 퍼글러. 연기가 좋아하는 리카는 없네?
여기 가야겠다. 쿠마가 미쳤다. 로우 쿠마가 미쳐서 이거 해야겠다.
진짜, 여기 지금 세상에서 제일 진지해.
주술회전이야, 얘 거는.
헐.
아, 마이티네, 얘도? 얘는 근데 해골 버전이 아니야. 어, 잠시만.
근데 왜 이거 스쿠나겠지, 이거?
어, 나 이거 해야겠다. 하나.
고조 진짜 대박.
아, 아, 이거.
아, 메구미! 아, 메구미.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내려. 이거를, 이거, 이거 잠.
메구미 미쳤다, 메구미.
이거 진짜 예뻐.
얘가 메구미 같다, 얘.
잠시만. 이걸로 간다. 잠시만. 어, 이거 왜 이렇게 통통해? 파츠가 크다는 건데?
나 여기, 나 여기 메구미 같아. 제발 이거, 이게 메구미 같아. 내 직감 믿어줘, 제발. 진짜로. 진짜, 제... 두 개 다 담아?
어?
두 개 다 담아?
아니, 차라리 우리 이거 풀 박스를 하나 사볼까? 이거는? 차라리. 왜냐면 그래서 이벤트 저것도 하나, 피규어 그것도 하고, 어, 그래서 나누자, 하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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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맞아, 맞아. 그 사람,
와, 풀 박스 미쳤다. 풀 박스 권력이다.
아, 와, 이거.
아, 이거구나. 풀 박스 사면 주는 게.
그리고 얘, 어, 또 돌려주세요. 아직 일 등, 이 등 다 있어요.
아.
예. 오 등, 연기 한번 해봐.
오 등.
돌려. 사 등, 오 등, 사 등.
어, 사 등, 사 등. 뭐지? 상품이? 어?
이게 사 등이고 이게 오 등이고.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뭐가 오 등이래? 이게 오 등?
그게 사 등.
어. 아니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권력이다. 두 손 가득, 역대급. 아, 이거 가차.
여기 가차도 있잖아.
끝이 나지 않는.
어, 가차 쪽에 가차.
아니, 내가 들어야 될 것 같아. 얘는 너무, 내가, 내가.
그래, 그래, 돌쇠야.
근데 이, 무거운데 이걸 들고 다녔단 말이야?
어?
근데 이거랑, 겹쳐서 이렇게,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뭔가 진짜.
<laughs> 어, 이거 뭐냐? 코인? 어, 가차는 요번에는 조금 적네. 무거운 짐 좀 봐. 오.
여기 있구나.
이게 약간 떨어져 있어.
여기 플레인더박스 여기 있으면 살짝 오면 돼.
슈. 아. 인스타그램 업로드 돼.
이거 받아야 돼. 이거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잠시만.
어, 이거 하자.
저기 담아주고. 나 이게 귀여운 것 같아. 스페셜 콜라. 좀 상큼한 거 아니면 이거 두 개가 예쁜 것 같은데?
그래. 간결제. 오.
길게 한 거, 길게 한 거.
<laughs> 레고!
공동 작업자?
플레인더박스 태그에서 그래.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와.
진짜 역시 오픈런은 이런 맛이죠. 모든 사은품을 다 받아가는 그런 재미.
나 오늘 이거 쓰고 다닐게.
어?
はあ、まだまだ暑いな。もうちょっと日が暮れてからにすればよかったかな。
짜잔.
이게 뭐람?
이게 지금 좀 잘렸는데 여기 이제 풀 박스가 있고요. 이게 사은품으로 받은 아크릴 케이스, 그리고 사진 찍고 받은 푸린이 머리띠, 럭키 드로우 상품입니다요. 그리고 사실 쇼핑 지원금을 받고서 진짜 마음 편하게 쇼핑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돈을 내고 사왔다.
엄청 초과했지. 어. 초과를 좀 해서 좀 어쩔 수 없이 사다 보니 예쁜 게 너무 많아.
<laughs> 많이 했다. 어.
내 생각에는 여기다 넣으면서 하는 게 예쁘지 않을까. 어차피 여, 여기 여기 어, 어 한번 보여줘봐.
그럼 일단은 얘 쟤를 먼저 펴야겠네.
어, 맞다 넣어봐.
오케이. 짜잔. 와, 이거 사은품인데 오만 오천 원짜리야.
그니까.
에짜.
어.
자, 그럼 낱개로 산 피규어부터 한번 열어보자.
걔 너무 궁금해.
아.
나오고 싶은 게 있었잖아, 위시가.
나는 물 이것도 좋고, 음, 이것도 좋고.
아, 정수기. 정수기가 귀엽네. 영혼 탈출.
나 사실 카피바라만 해도 될 것 같아.
어.
짜자자자자.
어?
슉슉.
어, 일단 카피바라 아니야. 어? 이거 뭐였지?
오! 뭔가 지금 펜 같은 거 들고 있는 것 같아.
어? 어?
이거다!
아, 맞네. 정 일 번 시 위시, 일 번 시 위시.
어, 정수기, 정수기.
아니, 나는 이게 테이블인 줄 알고 이렇게 생긴 테이블이 없는데 했는데 그냥 포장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짜잔. 어, 이거 케이블 맞나? 안 열리나, 이거? 아, 열려.
아, 열, 어, 열린다. 어?
어, 열리고 안 해.
뭐야?
파츠가 잔뜩 들었어.
아, 이 정도라고? 대박이다, 이거.
일단 정수기. <laughs> 아, 대박. 완전 정수기야.
그러니까, 괜찮네.
투명하고. 이거 열리나?
아, 그것까지는 안 열린다.
어, 이거 빠져!
어, 괜 빠진다. 괜찮다.
아니, 이거 물 저기서 자동으로 해놓고 안 꺼가지고 물 넘치고 있어.
맞네.
이렇게 물.
물도 심지어 방향도 조절 가능.
물 여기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어, 맞네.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지금 물 넘어, 넘치도록 얘가 무기력하게 이러고 쳐다보고 있죠?
아, 그냥 장식품.
<laughs> 근데 이것도 기믹이 있어 보여. 당근이 뽑혀.
어, 나 한번 뽑아볼래. 어? 그냥 이렇게 딱 뽑히네.
완전 그냥, 어, 그대로 뽑혀.
어. 분위기 있진 않네.
어, 없어.
이렇게.
어, 그런 식으로. 와.
따, 주르르르르.
아, 이거 귀엽다.
멍, 집에 가고 싶다.
어, 잘 뽑았다, 이거. 와.
<laughs>
다음은 난 얘를 한번 해보고 싶어. 얘는 뭐냐면 소닉인데 이 에그맨을 뽑고 싶어.
빡빡이.
어. 아, 뭐 그냥 한번 뽑아보자. 에그맨 설마 뽑히겠어? 나는 솔직히 기대는 안 해. 솔직히 기대는 안 하거든? 설마 뽑히겠어? 설마. 아니, 설마. 아, 오케이.
어, 어.
어, 아, 봤어. 아유. 어, 아이, 진짜.
아, 이게, 아, 김이 다 샜네.
아, 근데 뭐야? 퀄리티 뭐야?
어, 뭐야.
얘는 코가 원래 이렇게, 아, 코.
원래 소닉은 그렇게 생겼어.
아, 얘가 걔잖아. 섀도우, 섀도우. 와, 근데 도색 쨍한 거 봐라.
여기가 클리어 파츠인데 살짝 뭔가 이렇게 말랑말랑한 느낌이.
어, 그렇네.
어, 이쁘다.
깔끔하다, 그냥.
깔끔해.
어. 링. 자. 귀엽다.
링이 약간 구겨졌어. 프링링링, 프링링링링, 프링프링링링링링.
달리는 포즈.
그리고 이게 링이 뭔가 검정색 테두리가 있어가지고 만화 같아.
어, 진짜. 어, 괜찮다.
소닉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나는 이제 요거 신호부터 해볼래.
귀엽다.
이거는 키링이야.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랑 아니면 히든이랑 아니면 연두색이 나왔으면 좋겠어.
그거 귀엽다. 어, 이거, 이거 귀엽다. 얘랑 얘가 진짜 귀엽다.
이것도 좋고.
과연.
짜잔!
이게 또 카드 있으니까 스포 조심하시고요.
간다. 어, 스포 조심하시고요.
껍질 한번 일 차죠.
슉.
봉다리도 예뻐.
엑스레이. 어?
어? 네.
요번에 우리 무슨 뼈다귀만 엄청 뽑았네.
뼈다귀만 엄청 했네.
과연 어?
아.
평범한 곰탱이가 나왔다. <laughs> 어, 뭔가 안 되구나, 이거.
짜잔. 네. 귀엽다.
이거 약간 짱구 오지패기 그거랑 소품을 같이 써도 되겠는데? 기다려봐.
음.
여기 이제 안대를 빼서.
어, 된다. 대박이다. 흰둥이가 됐어. 와.
아, 얘가는 고무줄이 아니고 이렇게 리본으로 묶는 거였네.
와. 디테일 뭐야?
키링도 하트야. 이것도 뭔가 번쩍번쩍이는 재질.
그러니까 엄청 예뻐.
나는 겨울 되면 이걸로 달고 다녀야지. 자, 그 다음 김용기.
짠 거 한번 해볼게요. 얘는 내가 진짜로 요 놈을 뽑기 위해서 손쪽으로 해서 가벼운 놈으로 걸러왔는데 당장 뜯어보겠어. 그냥 고민 없이, 거침없이. 고민.
고민보다 고.
아, 아 잠시만.
에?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너무 못생겼어. 아, 이거는 징그러워.
이렇게? 아, 얘 좀. 아, 잠시만요.
아. <laughs>
무슨 뭐 피부병 난 거 마냥.
그니까. 아, 어쨌든.
아, 나 손절 은퇴해야겠다.
아, 은퇴해.
아, 이거 발판 없어서 엄청 잘 서. 발판 있긴 한데 없어도 잘 서니까 일단은 이거부터 깔게.
아, 그러네? 뭐 보고 싶어?
쪽이니까. 나는 사실 여기서 이거 쿠마.
쿠마.
왜냐면 쿠마는 뼈가 아니야.
쿠마. 기계.
인조인간이 아니라 기계가로 돼 있어. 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일단 발판 다 똑같았어.
아, 뭐야, 이거.
어. 아, 진짜 놀라운 걸 뽑았어.
이게 뭐야?
어? 보아행콕이다. 하나 더 있다. 미쳤다.
와, 미쳤다.
없잖아, 라인업에 레어다.
대박. 나 이것만 나온 줄 알고.
맞네, 보아행콕이잖아.
아, 미쳤다. 아, 대박.
아니, 레어가 나온다고 여기서 갑자기?
아, 장기까지 있네. 뼈만 있는 게 아니고 장기까지.
아, 쉽지 않다. 근데 레어야. 기분 좋아 일단. 대박이다.
대박이다. 되게 예뻐, 한쪽이. 송파. 아니, 뱀도.
얘가 퀄리티가 진짜 좋아. 어, 뱀도 반 그거네?
뱀도 반.
어, 대박이다.
아, 이거 내장이라. 여기도 뼈야.
어.
여기는 그거고.
이거를 보니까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어. 얘만 끼는 거네. 이렇게 딱 끼고, 그러면 얘는 어떻게 서 있어? 어, 이렇게 돼 있다. 그냥, 그냥 세우는 거네.
그냥 얹어놓는 거구나, 이렇게.
어, 얹어 놓는 거네.
쉽지 않은데? 균형 맞추기가? 아, 이쁘다.
와, 레어를 뽑았어. 자, 두 개 있는 사람 까보시죠.
나는 참고로 브룩이랑 프랑키 나왔으면 해.
나온대. 나는 아니면
어, 따라하지 마. 어, 나 왠지 프랑키 나올 것 같아.
아니, 징베나 나오겠지.
아, 무겁거든? 진짜 무거워. 보지 마.
아, 무거우면 징베지.
약간 방청객 마냥 포장이 돼 있어.
어? 아, 한 번 더 포장이 됐나? 징베네 맞네. 나 징베 같았어, 얘는. 징베 상이야, 얘는. 말했잖아. 나 뭐 안 봐도 비디오야. 뭐 철수 뽑는 거, 징베 뽑는 거 뻔하지 뭐. 딱 이렇게 뽑았네. 잘 뽑았네, 징베. 예뻐, 징베. <laughs>
얘는 지방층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지방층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반갈 했더니 이렇게 단면이.
아이, 웃기다, 진짜.
아,
여기가 징그러우면은 이렇게 전시해.
아, 이렇게 아수라 백작처럼.
<laughs> 어.
근데 나름 얘 종족의 이런 특징들이 잘 살려있어.
어우, 따끈해.
어, 따끔따끔. 여기 이거, 야, 이거까지 뼈였어? 충격.
뭐야?
근데 왜 머리는 뼈가 아니야?
어.
하나만.
아, 그런 식으로?
응.
음. 나는 이제 부록 아닌 프랑키. 난 그래서 애매하게 가벼운 거 들고 왔어. 애매하게.
응, 초파 나오겠다.
아, 어? 가벼운 건 아니었어. 아.
<laughs> 연기 나 징계 나왔다고 놀릴 게 아니라니까.
아, 초파 이거 할 거면 그 예쁜 초파 그 버전 있었는데 그거 뽑지.
<laughs>
초파가 제일 단순해. 이게 뭐야.
아, 근데 이거 말발굽 있어.
이게 말발굽이고 뭐, <laughs> 이게 뭐야. 아, 짱 나왔어, 꽝.
아, 징그러워.
아, 뒷모습 예쁘다, 얘는.
자, 마지막. 브룩이랑 프랑키.
과연, 브룩이 진짜 대박이야. 원래 뼈다귀라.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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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어? 초록색 본 것 같아.
<gasps> 아, 아니야, 이게 내 거라니까.
아, 그래, 내가 이거 뽑으려고 그랬어. 미쳤어. 아, 아, 아.
아, 와.
이게 진짜 웃긴 게 원래 뼈다귀라 이쪽은 영혼 그걸로 바꿨어. 아, 이거 미쳤다.
<laughs> 얘는 한 단계 더 갔어.
소장가치 있다, 이거. 어, 내가 저거 뽑아도 내가 저 내 건데, 저거.
와, 이거 기타 봐.
아, 상어 기타 미쳤잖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불타오르고 있어. 브룩이 짱이다.
아, 재밌다, 이게.
이 털. 부럽.
미쳤다, 미쳤다. 자,
죄송해요, 전 풀박스.
이게 진짜 일단 하나 뽑아볼게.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얘네는 반갈해가지고 뼈 보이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아마 이 시크릿은 스쿠나겠지?
맞아. 어.
뻔하다 뻔해.
아, 누가 봐도 스쿠나. 누구 봐도 스쿠나. 자, 먼저 선택할 기회 두 개 줄게 내가. 철수잡이 이해농씨 고르시죠.
네, 메구미랑 어 메구미.
메구미 메구미.
메구미랑 메구미 골랐습니다.
오케이, 그 옆으로 잠시 나와주시고요. 내가 많으니까.
네.
자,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어?
어, 이거 뭔 색이야?
아, 나 좀.
아, 잠시만. 어, 고, 고조다!
오? 아, 뭐야, 뭐야. 아파트만 보고 알 수 있구나.
고조다! 고조다, 고조다! 헐, 대박!
고조 나이스.
처음부터 고조!
오호.
어, 잠시만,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예쁜 고조.
아, 그, <laughs> 너무 예쁘잖아.
아니, 왜, 너무 예쁜데? 잠시만.
물론 원래 그런 캐릭터긴 하지만.
어?
에?
약간 지붕이야.
지붕이야.
이제 파츠.
아, 이렇게 발자국이 나와있구나. 이렇게 발자국.
어. 아, 맞네. 친절하게.
어. 그 사이로 발이 들어가는.
아. 아, 쏘는 거, 이거.
어, 무라사키!
멋있다.
대박.
사실 원작 느낌은 덜하긴 하지만,
약간 잘생쁨이어야 되는데 이쁘기만 하긴 함.
어. 그래도 뭐.
나, 나 열어볼게, 나.
오케이.
나 지독하게 메구미 느낌이 납니다.
파츠 스포 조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아!
얘는 근데 잘 나왔는데?
노바라 쿠기사키.
노바라, 노바라. 노바라가 나왔어요. 얘도 똑같이 지붕이네. 오케이.
어, 근데 노바라는 되게 얼굴 이쁘게 나왔다.
응, 얘는 얼굴이 괜찮아.
노바라, 어.
어.
노바라? 와, 진짜 멋있다.
와, 이거 멋있다.
난 노바라의 이 교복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
예쁘다, 예쁘다. 핏이 좋아, 옷핏이.
이게 손에 이거 망, 이거 있고, 이거.
어, 있어. 그래서 모드 있어, 아직.
응.
얘는, 자!
이렇게 연결. 그 다음!
아니, 뭐가 있어? 응? 아.
아, 마이토.
마이토, 마이토.
아, 마이토. 아, 마이토 진짜 짜증나게 생겼다. 아, 진짜 열받게 생겼다, 얘. 얘는 왜 세 개뿐이지?
발이 하나라.
아니, 얘가 세 개인데.
어?
뭔가 방법이 있겠지? 개어려워, 진짜로.
발을 딛고 있어, 하나가. 어, 그냥 그렇게.
아, 어렵다.
음.
이렇게, 이런 느낌.
어.
디테일에 바지 주름 봐.
어.
등 근육이랑.
근데 얼굴은 잘 나왔다.
어, 열받게 나왔어.
어. 그 다음에 이놈이 하나 남았으니까 내가 하나 더 깔게. 안 나와.
제발 메구미 나오지 마. 내 거에서 나와야 되니까.
끝까지 안 나오나, 외국은.
나나미?
스쿠나?
스쿠나?
이름이? 아, 이타도리.
어? 아, 아 놀래라. 나, 나 이 스쿠나인 줄 알고.
아,
와, 완전 흐물흐물해.
뭐야? 왜 이렇게 흐물딱거려?
더워서 그런가?
그런가?
어? 이대로 자립도 잘 됨. 아, 잘생기게 나왔다.
얘는 쉬워.
이타도리는 쉽다, 조립이. 그냥 이 자체가 완전 복잡해.
그냥 자체가 조립돼 있어. 어.
되게 그리고 흐물흐물하다는 점이야. 이게 어느 정도로 흐물하면 이렇게 이렇게 흐물흐물해.
<laughs>
어, 멋있다.
웃기다. 아.
주먹으로. 너는 노바라 옆에 붙어 있어라.
아, 좋다, 좋다. 나올 수도 있어.
메구미 느낌이 나거든?
어, 나올 수도 있어, 진짜.
제발요!
우와!
아, 매곰이야. 아,
대박! 외국이 제일 예쁘다고.
얘 들어있잖아.
우와.
미쳤어. 아니, 이 옥견만 해도 진짜 미쳤어. 봐봐.
와.
크리스탈 옥견.
이거 그냥 따로 놔도 예뻐, 진짜.
제발 예뻐.
자립도 안 되네.
아, 자리면 안 되는 다.
꼬리도 따로 들었네?
부럽다.
요런 카드입니다요. 요런 카드.
아, 나 오늘 내가 뽑고 싶은 거 다 못 뽑네. 부록도 못 뽑고. 아, 나랑 오늘은 그게 아니다.
으아,
운이 안 따라준다, 오늘은.
오늘 운이 안 따라주네.
아, 결정 같은.
이런 결정 같은 재질로 된 옷겨.
아, 너무
아, 메구미 얼굴 잘 나왔다.
어, 매금 얼굴도 깔끔하네요.
응. 자, 다음!
뭐 히든이 설마 나오겠어?
나올 수도 있어.
여기서 갑자기 나오면은 반전.
우리 오늘 히든 잡이.
Hidden day, hidden day.
히든 데이.
근데 승마를 안 바라고 그냥 나나미가 좋기 때문에 가벼운 거 보니까 나나미야.
또 몰라. 와, 나나미 진짜 멋있다.
이 퀄리티 뭐야?
이 엄청난 회사 생활에 찌든? 그렇지만 주술사를 하는?
아유.
와, 멋있게 뭔지 알아?
왜?
이 발 앞코만 딱 꽂고 있어.
<laughs> 엣지가 있네, 엣지가.
짜잔!
멋있는 아저씨지. 와.
고조보다 어린 아저씨. 얘는 직장 생활을 해서 이렇게 얼굴이 패인 거야. 원래는 굉장히 시니컬한 고등학생이었다고.
음. 맞네, 맞네. <laughs> 아, 얘네 둘이 진짜 투탑이다. 옥견, 나나미. 네.
와, 불 들어왔어.
아. 아, 한 칸도 안 들어가.
아, 아쉽게도.
와, 진짜 잘 샀다, 근데.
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부럽.
나는, 나는 옥견.
용기 것 중엔 골라야지.
내 거 중에? 나는 그러면은 나나미. 나나미 멋있다.
의외로 행복이 아니네? 히든인데.
아니, 히든보다 부록이 더 예뻐, 사실.
인정.
이렇게 보면. 아니면 프랑키도 괜찮았을 건데. 아예 무거운 걸 뽑을 걸.
아예 무거운 거 뽑았더니 징배 나왔어.
<laughs>
<laughs> 이렇게 피규어 값을 제공해주신 플레이인더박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돌멩이 여러분도 감사해요. 그리고 이 리뷰 동안 힘차게 노래하시는 매미에게도 이 박수를, 박수를.
여름이었다.
여름이었다.